그리고 모타를 한 개씩 설치를 하는데, 자, 이렇게 해놨는데 어디를 기준으로 잡아야 될지 모릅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디를 해야 되냐? 자, 안녕하십니까. 청소 잘하는 아빠들의 유진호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삼성 김연아 에어컨 구형 조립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리해 두었던 송풍팬 커버부터 조립하실 거예요. 이렇게 선이 올라와 있고요. 리모컨 수신부 먼저 고정시켜 주시고, 자, 선을 정리를 시켜 주십시오. 자, 그리고 터치, 터치도 옆으로 이렇게 해서 끼워 주시고요. 피스 하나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 후크에다가 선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선 정리를 같이 해주시면 된다. 자, 그리고 이제 바람 날개 부분 조립을 해 주실게요. 저번 영상에 보셨던 것처럼, 자, 선이 나가는 부위 우측 위쪽으로 해주시고, 자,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리실 때 여기 피스 구멍 하나, 둘, 세 군데를 잘 보시고요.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려주시고, 이렇게. 자, 요게 후크 걸리는 부분 우측으로 돌리셔가지고 고정을 시켜주시고, 피스 하나, 자, 삼각형에 있는 피스 하나 체결해 주시고, 자, 그리고 여기에 가드, 선 나가는 가드 이렇게 올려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한 개는 끝났고요. 조립은 하지 마시고 그냥 얹어 놓으세요. 그리고 두 번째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시고, 피스 모양 삼각형을 보시고 이렇게 살짝 드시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돌려서 락을 걸어 주시고, 피스 체결, 자, 삼각형에 있는 한 군데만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스폰지 가드를 이렇게 올려 주시고요. 자, 이렇게 살짝 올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선이 안 걸리도록 이렇게, 자, 위쪽에는 선이 없기 때문에 이 선들만 조금 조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넣으실 때는 조심해야 될 부분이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클립이 들어와 있는 이쪽, 이쪽을 잘 넣어주시고, 이쪽도 잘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피스 두 개 체결하면 되는데 저는 밑에 것까지 조립을 하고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 안 걸리게 이렇게 잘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자, 선 안 걸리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자, 선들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 됐죠. 그러면 이제 피스 두 개씩 체결하시면 됩니다.
두 개 체결해 주시고요. 그리고 물 청소를 했기 때문에 잘 털어주시고 잭을 꽂으시고, 자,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 주신다. 자, 그리고 선을 정리를 해 주시고요. 정리하시고 여기다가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밑에 것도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 자, 선은 이렇게 넣어 주시고 전체적으로 넣어서 고정 후크에 걸어 주시고 밑에 후크도 걸어 주시고, 그리고 선 정리. 자, 됐습니다. 조립이 끝났습니다. 자, 얘는 이렇게 옆으로 치워 주시고요. 자, 송풍팬 모터 조립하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잭들을 먼저 넣어 주시는데, 자, 긴 거부터 먼저, 긴 게 위에 거겠죠? 자, 이렇게 밑으로 해서 이렇게 세 개 보시고, 자, 이쪽에 보시면, 자, 이렇게 선이 휘어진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쪽으로 지나갈 때 휘어졌던 선들입니다. 위에 거는 끝났고요. 자, 밑에 거 넣어 주시는데요. 밑에 거는 한 개만 넣으면 되겠죠. 쭉 당겨 보시면, 자, 여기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됐습니다. 그리고 선을 정리하는 스폰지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자, 선 정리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커버를 위로 올려 주실 건데요. 두 개가 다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런 화살표입니다. 그리고 결로 방지 테이프가 있는 이 부분이 밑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리고 모타를 한 개씩 설치를 하는데, 자, 이렇게 해놨는데 어디를 기준으로 잡아야 될지 모릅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디를 해야 되냐? 이 화살표입니다. 여기 중간 밑에 보시면 화살표에다가 모타 센터를 딱 맞춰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자, 밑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넣으시고요. 자, 화살표 센터 맞추시고요. 자, 이렇게 넣고 이렇게 고정까지 해주시고, 커버를 뒤로 돌려보시면 이렇게 스폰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모타 잭 나오는 이 부분을 잡아 주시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올려보시면 정확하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고무 센터 잡아주시고 얘도 정확하게 이렇게 얹어주시면 딱 맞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다시 돌려주시는 거예요. 송풍팬을 결합시키기 위해서 다시 돌려주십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오른손 쪽에서 피스를 체결해 주기 때문에 무볼트, 그리고 이쪽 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반달 모양에 맞춰서 꼭 너트를 체결해 주세요. 됐습니다. 한번 돌려 보실게요. 그리고 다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확인해 주시고 클로스 쪽으로 돌려서 결합시켜 주시고요. 선까지 해주시고 꽂아주시면 됩니다. 잭 체결해 주시고 선 정리하고 피스 두 개씩 대각선으로 체결해 주시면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송풍팬 본체와 커버까지 조립이 됐고요. 자, 이제 뒤에 있던 백판 이렇게 들어보시면 저 후크가 하나, 둘, 셋, 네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끼워주시고, 자, 잘 안 들어갈 경우 살살 톡 때려 갖고 완전히 결합시킬 수 있도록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피스 네 개, 여기가 조립됐습니다. 자, 이제 에바에 있는 본체와 뒷커버를 먼저 조립을 해 주실 건데요. 자, 공간이 좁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한 손으로 해서 이렇게 라운드를 그려서 넣으면 좁은 공간에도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넣으실 때는 밑에를 살짝 벌려서 앞으로 확실하게 당겨서 밑에 클립이 잘 걸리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위쪽부터 하실 건데요. 위에는 이렇게 커버가 있었습니다. 커버랑 같이 조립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없고요. 밑에 양쪽으로 잡아주는 피스 두 개, 그리고 안쪽에 피스 두 개. 자, 왼쪽에 하나. 자, 우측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주먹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뒤쪽을 완전히 결합을 시키기 위해서 이제 청소해뒀던 필터까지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 정리가 잘 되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송풍팬 본체를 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서 체결해 주시고, 자, 여기서 바람 막는 커버까지 해주시고, 피스 위에 두 개, 자, 그리고 밑에 하나, 둘, 세 개.
세 개까지 조립이 완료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커버를 다실 때는 조심해야 될 게 저 밑에 있는 선들 그리고 위에 있는 선들, 저는 요렇게 우측을 들고요, 좌측을 요렇게 선을 잡아줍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렇게 들어서 일 센티미터 그리고 대로 눌러주시고 밑으로 옆으로 확인해 보고요. 자, 피스 박을 구멍 확인, 피스 하나. 자, 요렇게까지 하시면 이제 조립은 끝났고요. 자, 이제 앉아서 밑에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씨비부터 조립하시는데요. 전원은 이렇게 넣어서 바깥으로 빼주시고요. 후크 두 개 양쪽에 걸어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피스 하나 고정시켜 줍니다. 고정시키고 나서 이제 선들을 정리해 주실 거예요. 선 정리하는 요 후크에다가 넣어 주시고요. 자, 정리하면서 온도 센서도 같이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뒤쪽에 넣고요. 고정시켜 주신다. 그리고 얘는 요렇게 라인 따라서 넣어 주시고, 자, 이렇게 넣어서 온도 센서 있는 쪽에 꽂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검은 거부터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은색 모타책 두 개를 밑으로 이렇게 넣어 주시고, 요 라인 따라서 구멍 있는 이쪽으로 넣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잭 꽂아 주시고요. 그러면서 선을 정리를 시켜 줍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접지부터, 접지는 요 라인 따라서 쭉 내려서 드릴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됐고요. 그리고 회색선 잭이 딸깍 할 때까지 넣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통신선까지 조립해 주시면 된다. 그리고 커버 왼쪽 구멍 나 있는 이 부분을 먼저 넣어 주시고요. 걸어서 고정을 시켜주고 나서 피스 접지 볼트 세 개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하나, 둘, 세 개. 다 끝났고요. 자, 이제 앞쪽에 있는 커버, 속커버를 이렇게 밑으로 해서 밑으로 누르면서 앞으로 음, 넣어 주시고요. 그럼 피스 네 개. 그리고 그 커버까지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제 사다리를 이용해서 위쪽으로 올라가실 건데요. 자, 초반에는 그냥 이렇게 디스플레이만 들고 올라가실 때요. 그리고 선이 안 걸리도록 이렇게 우측으로 살짝 제껴 놓으시고 얘를 대각선으로 앞에서부터 먼저 끼워 넣어 주시고, 그리고 클립을 두 개 딱 걸리도록 해주시고, 자, 선을 안쪽으로 넣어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커버랑 피스 네 개 이렇게 해서 피스 네 개. 이렇게 해서 삼성 김연아 에어컨 조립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청소 잘하는 아빠들의 유진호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창업 꿈꾸는 이들에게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주죠. 실력 좋은 전문 강사진, 합리적인 가격 맘에 들어요. 느끼지 마라 늦었다는 생각, 지금 바로 시작해요. 홈케어의 모든 비밀 여기서 배워요.